어제 전국에 더위를 식혀주는 비가 내렸는데요. 특히 밤새 제주도와 남해안에는 강풍과 함께 폭우가 쏟아지기도 했습니다. 지금 비는 대부분 그쳤지만 비구름의 뒤를 따라 현재 서해안에는 약한 황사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서울을 비롯한 일부 내륙에도 황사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는데요. 현재로서는 약하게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지만 황사 강도와 지속시간 여부는 조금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 아침 비구름의 자리를 안개가 대신하면서 하늘빛이 흐립니다. 공기도 탁합니다. 황사 때문에 서해안으로는 미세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그 밖의 지역도 오늘 미세먼지 농도 약간 나쁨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앞으로 날이 점차 개겠고 낮에는 다시 햇볕이 비치면서 기온도 크게 오르겠습니다. 다시 25도를 웃도는 지역이 많겠습니다. 낮 기온 자세히 살펴보면 서울 25도, 청주와 대전, 전주 27도, 대구, 강릉 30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이번 주 비 소식 없이 맑은 날씨가 이어집니다. 기온도 주 후반 서울 30도까지 오르는 등 한여름처럼 더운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